안녕하세요 플라이드 딘팅입니다 오늘은 카이엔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신차 검수가 진행되었습니다 신차 검수는 차량 외부 도장면, 휠, 유리 상태, 내부 가죽시트 등 다양한 부분을 꼼꼼하게 검사하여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검수 결과를 통해 인수를 결정해 주시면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한 커버링 및 마스킹 작업이 진행됩니다 선팅은 1대1 맞춤 손재단, 열성형, 깔끔한 쉐이빙 과정을 거쳐 진행되었으며 도어 트림은 탈거하지 않고 안전하게 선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오늘 시공된 포르쉐 카이엔 선팅에는 루마버텍스 필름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은 1100등급 농도는 30% 측면과 후면은 900등급 농도는 30% 마지막으로 선루프는 700등급 농도는 35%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가 설치되었습니다 설치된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최전으로 전방 후방 QHD 화질의 2 채널 블랙박스입니다. 또한 간편하게 고속도로 통행료를 결제하실 수 있는 하이패스도 함께 설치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차량 두 장면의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주는 PPF 생활보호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 카이엔 차량에는 도어컵, 도어엣지, 주유구, 트렁크리드, 비시필러, 사이드미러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PPF 생활보호필름 시공 외에도 강력한 발수 효과로 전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유리 발수 코팅과 발수 방호 효과로 오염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유리막 코팅, 가죽의 노화와 오염을 방지해주는 가죽 코팅, 신차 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피톤시드 케어까지 모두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오늘은 카이엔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플라이트틴틴으로 문의해주세요.